안녕하세요. 에이뱅크의 자존감 높여주는 여자 아트비입니다. 예술가 상담소는요, 다양한 예술인들의 고민을 듣고 사 년차 자존감 코치 아트비와 함께 예술인들의 고민을 공감하고 해결될 수 있도록 돕는 곳입니다. 그러려면 사연이 필요하겠죠? 아래 내용으로 사연 꼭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십삼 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이십 대 후반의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저는 작년까지는 게임 회사에서 일러스트 캐릭터 전문으로 그림을 그렸는데요. 직장 상사와의 트러블도 잦았고 직장이라는 곳 자체가 저에게는 적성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용기를 내서 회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후 프리랜서로 외주업을 따와 그림을 그리며 생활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수익이 불규칙해서 삶을 이어나가기가 퍽퍽한 상황이에요. 저도 여행도 다니고 싶고 연애도 하고 싶은데 돈이 빠듯하니 여행이고 뭐고 다 미루게 되네요. 일찍부터 독립해서 살아온지라 매달 나가는 월세며 생활비도 부담스러워서 생활비도 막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거지꼴을 못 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시 직장에 다니기에는 정말 숨이 턱턱 막힐 것 같아 엄두도 안 나고요. 여러 고심 끝에 요즘 그림 좀 그린다는 분들이 다들 하시는 에스엔에스 툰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인스타툰도 여러 가지로 콘텐츠가 다양해져서 팔로우 늘리기가 쉽지 않다는데 어떤 콘텐츠로 어떻게 도전하면 좋을지도 걱정이고요. 외주업을 신경 쓰다 보면 연재 비율이 현저히 적어질 건데 빨리 팔로우 붙고 광고를 따내려면 주 사, 오 회 연재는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괜히 도전했다가 시간만 날리고 수익은 또 생기지 않을까봐 걱정인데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사연자분 프리랜서로 전향하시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시겠어요. 잘 해결되시기를 바라면서 세 가지 제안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도전할 것이 생겼다면 행동으로 옮길 차례다 입니다. 지금 사연자분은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일단 생각을 정리하시고 이 생각 자체를 추진력 있게 행동으로 옮기셔야 뭔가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프리랜서로 전향하면서 외주업이 많이 안 들어오니까 마음이 많이 어지러우시죠? 그럴 때일수록 행동을 날렵히 하셔야 합니다. 마치 내가 몸뚱아리가 세 개, 네 개가 되는 것처럼 날렵하게 행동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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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는 작업을 하셔야 해요.
그냥 행동하지 않으면 일은 늘어나지 않아요. 그럼 계속 나의 어떤 패턴은 들쭉날쭉일 거고 여기에 대한 스트레스는 계속 해소되지 않을 거예요. 생각이 길어지면요, 기회를 많이 놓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실 때 어디에 앉아요? 책상 앞에 앉아서 내가 어떤 인스타툰을 시작할 건지 기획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진전이 생기고 어느 순간 어떤 결과물이라는 게 생겨나게 됩니다. 저도요, 지금은 현재 좀 피피티를 잘 만드는 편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요, 어, 제가 피피티를 시작하게 된 게 광고회사를 잠깐 다니면서 하게 됐어요. 갑자기 저한테 피피티를 만들려고 들어간 게 아닌데 저에게 피피티를 만들어 봐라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그때는 어느 정도의 수준이었냐면 딱 만들었더니 그 보노보노 피피티 아시죠? <laughs> 그렇게 만든 게 저였어요, 저. 피피티의 피자도 몰랐어요. 근데 한 삼, 사 개월을 제가 이를 악물고 밤을 새가면서 피피티를 만들고 다른 피피티를 참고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현재 교안 개발을 의뢰를 받을 정도로 피피티의 실력이 올라왔습니다. 이 결과는 어떻게 만들었어요? 제가 생각을 끊어내고 행동으로 옮겨냈을 때 이 결과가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과 고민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행동으로 옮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꾸준히 찍어낼 수 있는 컨텐츠를 선정하자 입니다. 어, 인스타툰의 생명은 꾸준함인 것 같아요. 내가 언제 어느 때든 두터운 팬층이 생길 때까지 내 콘텐츠를 지킬 수 있는 어떤 꾸준함 같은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꾸준함을 만들어내려면 컨텐츠가 끊임없이 생성되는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내 근처에서 계속 존재하고 있는 컨텐츠가 분명히 있거든요. 내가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지. 제가 좋아하는 네이버 웹툰의 작가가 있습니다. 대학 일기라는 웹툰을 연재했던 작가라는 작가님이시거든요. 왜 좋아하냐면요, 그분은 지금 현재 자신의 컨텐츠로 독립일기라는 웹툰을 연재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이버 웹툰 일 위입니다. 신기하죠? 자신의 일상을 그려요. 근데 나만의 색깔에 맞게 나의 예술을 아주 자신 있게 찍어내시는 분이거든요. 우리 사연자분에게도 분명히 그런 아주 강력한 파워 컨텐츠가 있을 거예요. 나의 일상 속에서든 나의 분야 안에서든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와인이 돼도 되고요, 여행이 돼도 되고요, 음악이 돼도 돼요. 내가 좋아하는 분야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 안에서, 내가 꾸준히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것 중에서 찍어낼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것부터 그려내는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이 자신 있게 내가 이거는 십 년도 연재할 수 있어 하는 컨텐츠를 선정하셔서 시작하시기를 너무 바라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 컨텐츠에 대한 팬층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팔리는 컨텐츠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세 번째는요, 나를 브랜딩하자 입니다. 프리랜서의 핵심은 사실 나를 브랜딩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프리랜서야 라고 얘기하지 말고요. 나는 하나의 기업이야 라고 생각하고 이 일을 계속 나아갔으면 좋겠거든요. 어, 프리랜서로 보면 내가 어떤 사람들한테 외주업을 따서 그 일을 대신해주는 일이겠지만 기업으로 생각하면요, 나라는 사람한테 일이 의뢰가 들어와서 내가 나의 예술을 펼치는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를 프리랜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의 일 인 기업이다 라고 생각하고 나아가고 있거든요. 이게 나를 팔리는 컨텐츠로 만들어내는 하나의 노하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면요, 일을 하기 싫을 때는요, 막 대충대충 하게 돼요. 근데요, 내가 일 인 기업이고 나에게 어떤 걸 요청한 어떤 하나의 의뢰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 남의 일도 나의 일처럼 하게 되고요. 나의 고객의 어떤 고민이나 질문도 어떻게 해요? 나의 고민이나 질문인 것처럼 네, 답변해 드릴 수 있고 해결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연자분도 내가 프리랜서야, 그냥 회사에 속하지 않는 하나의 직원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나는 하나의 기업이고 나는 나만의 예술을 창출해내는 어떤 컨텐츠야, 브랜드야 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나라는 사람 자체를 찾아주는 사람들이 생기고요. 그러다 보면 내가 나만의 재능과 가능성으로 세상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어떤 일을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파워 브랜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돈이 본인을 따라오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돈을 벌고자 돈을 따라가지 마시고요. 내가 나의 가치를 올리다 보면, 나라는 브랜드를 만들어내다 보면 뭐가 따라와요? 돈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렇게 나만의 브랜드를 잘 구축해 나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사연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